네, 여기 이제 포카라 시티에 도착을 했습니다. 칼리마티에서 여덟 시에 출발해서 어, 룸레까지 한 두 시간을 걸어서 내려왔고, 어, 룸레에서 버스를 타고 약 한 시간 반 정도 이동을 했습니다. 이제 포카라 시티에서 묵을 예정입니다. 어, 한 시간 반 동안 버스를 탈 수 있었던 게 굉장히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이게 파닐 마살라라고 제가 먹을 거 시켰고, 이게 소세지 프라이한 거, 치킨 모모입니다. 모모도 이 두 개가 네팔 현지 음식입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음, 음, 치킨 모모. 음, 파닐 마살라랑 이 소세지랑 이렇게 해서 같이 먹어도 진짜 맛있네요. So we, we just enjoyed it.
Yeah.
Yeah, but uh, I will never forget about it, especially the time with you.
Yeah, me too.
And then this is a small gift from me, but uh, uh, it's useful to you.
Uh-huh. Yeah, thank you very much.
Yeah, yeah. And the timing, you, you please use this one.
Yeah. Yeah, thank you very much.
Yeah, yeah.
Yeah.
Your body.
I think it's very good for me.
그 여행을 할 때는 항상 혼자 하더라도 누군가 만나게 되는데, 그 처음 만난 사람 또는 함께 같이 한 사람과의 추억은 엄청 특별한 것 같습니다. 제가 많이 해줄 수 있는 건 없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일단 많이 얘기를 나눴고, 아, 좀 조금 아쉬운 마음이 많이 크긴 한데 일단 이걸로써 잠시 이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다음에는 다시 만나요.
체크인을 했습니다. 디또 게스트하우스라는 곳이고 오 일 동안, 정확히는 육 일 동안 제대로 못 씻었기 때문에 진짜 샤워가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라고 처음 느끼고 있네요. 일단 씻고 나서 포카라 시티를 구경을 좀 하고 좀 정리를 못했던 것도 정리 좀 하고 그렇게 보낼 예정입니다. 따뜻한 물을 쓸 수 있는 것도 아, 그것만으로도 엄청 행복하고 감사하게 느껴지네요.
아, 샤워를 하고 나왔습니다. 처음에 물 딱 닿는 순간 우와 뭐지? 생각이 났는데 한 이 분 정도 지나니까 이게 샤워 시설 안쪽에 이게 펌프통이 있거든요. 펌프가 둑둑 하더니만 조금씩 차가워지는 게 느껴졌어요. <laughs> 그리고 한 이 분 지나니까 또 둥둥 소리가 나고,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뜨거운 물 나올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다가 이제 뜨거운 물이 좀 나와서 이제 연기 수증기가 좀 나온다라고 해서 이제 룰루랄라 씻어, 씻고 있는데, 한국에서 들고 온 요거 비타민제 두 개 정도를 먹고 나가겠습니다. 음, 그리고 네팔 오시면 거의 백, 거의 이물 사서 드실 거예요. 그 내셔널이라고 하는 건데, 아, 확실히 개운하긴 하네요.